이거 물에 빠지면 뱅뱅뱅뱅 돌아가지고 못 나오는 데라. 용소라. 이게 안 깊은 것 같아도 엄청 깊어. 그지? 용문 폭포입니다. 여기가 가야면이지요? 합천 가야면 용문 폭포에 왔습니다. 저 가북으로 넘어가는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정상에 있는 마을 보고 이렇게 내려오니까 용문 폭포가 있네요. 어우, 시퍼러니 막 무섭게 생겼습니다. 물 색깔 보세요. 어마어마해요. 지금 얼음이 있어서 그 감을 우리가 모르겠는데 굉장히 깊은 것 같아요. 물 색깔 보니까. CCTV가 있어가지고 다 이게 관찰하고 있네요. 용문 폭포.
여름에 이거 많이 오면 되죠.
주차장도 넓게 잘 해놨네요.
저기도 나오네.
응? 용문 폭포. 만길 높이의 산을 만들고자 한다면 어찌 한 삼태기로 끝낼 수 있으랴. 선구는 절대로 어진 일을 버리지 않노니 모름지기 용문 폭포를 통과해야 하느니라. 욕성만 임산 여하 일괴지 성주 불유현. 소리길에 있는 용문폭포. 가야산 소리길에 있는 용문폭포입니다. 가야산 국립공원 사무소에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바위들이 마치 용의 비늘처럼 널려 있어 금방이라도 용이 꿈틀거리며 승천하듯 수려한 절경을 자랑한다 하여 용문폭포라 불리운다. 옛부터 기우제를 지내면 효염이 있다고 전해져 일제 때부터 광복 이후에 수차례 걸쳐 가뭄이 있을 때마다 기우제를 지냈는데 효과를 보았다고 하는 곳입니다. 저 가부 끝까지, 의인이 나오는 가부 끝까지, 정상 끝까지 올라갔었어요. 해인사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좋은 곳이 많습니다. 저 900고지 올라가면 운동장 같이 넓은 마을이 나와요. 그 마을에 파프리카하고 고냉지, 배추 농사 많이 짓고 있습니다. 물 색깔이 새카마니 여기서 보니까 조금 무서운 생각이 들어요. 물이 참 깨끗합니다. 여기는 거의 축사도 없고 사람도 거의 없고. 물소리 들리시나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